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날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을 강팍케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저희에게 안식을 주었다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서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십삼 절까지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어, 히브리서는 말 그대로 바울이 강을 건너온 자들, 히브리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전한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저 유대인의 지금 이스라엘 쪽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씀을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 말은 영적 유대인에게 하시는 말씀을 아셔야 됩니다. 바울이 편지를 로마 교회에게 보낼 때 그렇게 씁니다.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표면적 할례를 받는 것이 할례가 아니라 이면적 할례도 온전해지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표면적 유대인과 이면적 유대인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 유대인이 온전한 것이고 더 합당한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바울은 히브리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자손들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믿음의 자손이라고 하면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깊이 상고하셔야 하고 마음속에 항상 내게, 내 영혼 속에 안식이 찾아와서 평안을 얻고 안식 안에 내가 들어가서 평안을 누리는지를 확증하셔야 됩니다.
성도들의 신앙은 구원을 받았어도 옛사람과 구습에 얽매이다 보면 안식을 얻어가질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가 될 때만 안식이 이루어지는 충성과 순종의 삶을, 그리고 합당한 하나님의 뜻에 세워지는 신앙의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 이 지금 여기서 말한 것처럼 여호수아가 안식을 주었더라면 더 다른 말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을 줬습니까? 안 줬습니까? 줬습니다. 무슨 안식을 줬냐면 육체적 전쟁이 끝나는 안식을 주었습니다. 요단을 건너가서 광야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광야를 정복하고 요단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마침내 전쟁이 그치고 그 땅에 안식이 찾아왔습니다. 가나안의 모든 족속이 무릎을 꿇었고 남아있는 것은 다 죽였고 남아있는 건 다 종으로 삼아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이 그쳤더라 할 때에 그 땅에 안식이 찾아왔습니다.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주었더라면 오늘 완전할 건데 안식은 그것이 아니라 외적인 삶이, 다시 말하면 외적인 우리들의 행실이 싸우거나 도적질하거나 다투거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끝난 것이 전쟁이 안식이 찾아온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는 말씀을 따라 이렇게 살고 안식일을 지키고 기도를 하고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는 행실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안식이 아니라는, 그 기쁨이 기쁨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참된 기쁨은 내 영혼에 찾아와야 되고 참된 전쟁의 그침은 내 마음속에 영혼에 찾아오는 일이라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진정한 안식을 주었다면 다른 안식을 말할 필요가 없었는데 여호수아는 그 안식은 외적인 안식이 아니라 너희의 영혼의 안식을 하나님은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너희가 그 참된 네 마음에 네 영혼의 안식을 얻기를 원한다면 오늘날 그때 말고 지금도 오늘날 너희 지금이라도 너희 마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아라. 이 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을 강팍해서 아니오란 말을 안 했는데 라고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말씀 속에 예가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찬양이 되는 심령, 그 은혜를 누리는 마음들은 너무나 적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는 누린다고 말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내 영혼이 오늘 그 음성을 들을 때 부딪히지 않는다고, 다투지 않는다고. 강팍이 뭡니까? 아니오잖아요. 부딪히는 거잖아요. 등 돌리는 거잖아요. 그 마을을 들어도 행하지, 행하지 아니할 때에 강팍함이잖아요. 싸우고 다투는 거잖아요. 오늘 하나님과 싸움과 다툼이 뭔지를 아셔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도 행치 아니하는 것이 다툼이요. 말씀을 듣고도 순종치 아니하고 다른 것을 행하는 것 자체가 이미 불순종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다툼이고 그 마음은 강팍이 되는 것입니다. 강팍이 뭐요? 부딪힘이잖아요. 다툼이 내게서 나오는 부딪힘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날 너희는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의 음성이 뭐예요? 살아있는 말씀이잖아요. 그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마음이 싫어버리거나 무시하거나 다른 짓을 행할 때에 하나님은 저희에게 안식이 찾아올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다툼이 벌어지지 않기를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실행치 아니하는 이 거스림이 오늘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사이에 부딪혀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무언가 이루어달라고 구하기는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생활은 너무나 안 합니다. 그리고는 내가 잘못했어요, 말씀대로 못 살아서 미안해요 라고 회개는 수없이 우리는 입술을 벌려서 말하고 고백하지만 우리 행실은 그 삶을 따라가지를 않고 따라가려고 마음을 먹지도 않고 누리려고 그 생활을 이루려고 소망하거나 기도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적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발견하셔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과 혼과 몸과 관절과 골수와 생각과 뜻까지 찔러 쪼개서 하나님의 평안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의 온전함이 우리를 주장하기를 소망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믿음, 말씀에 대한 나를 감화하시고 감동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셔야 합니다. 참된 안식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사는 참된 안식이란 참된 화평을 말하는 거예요. 평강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의 이름은 살렘 왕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멜기세덱입니다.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라는 말입니다. 멜기세덱은 평강의 왕, 평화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평화의 왕의 나라에, 의의 왕의 나라에 살렘 왕의 그 이름을 가진 멜기세덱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되어져 있는 그 삶에서는 평화인 것입니다. 바깥에는 아무리 눈보라가 몰아쳐도 집에 들어오면 따뜻한 그 푸근함처럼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평화가 이루어져 있어야 합니다. 다툼도 없어야 되고 시기도 없어야 되고 분쟁도 없어야 됩니다. 이것은 강팍한 마음에서 나오는 정과 욕심에서 나오는 자기의 힘입니다. 그래서 미움이나 시기나 다툼이나 육체의 열매가 흐른다는 말은 아직도 나는 온전한 믿음을 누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백 퍼센트 누릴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요새 휴대폰을 가지고 삽니다. 저도 휴대폰을 가지고 살죠. 휴대폰을 가지고 사는데 휴대폰 안에는 말할 수 없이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수많은 기능 중에서 내가 쓰는 건 전화하고 전화번호 적어놓는 거 외에는 별로 많이 쓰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기능을 다 사용을 못한다고. 어느 사람들은 이 휴대폰을 가지고 사진도 찍고 사진도 교정하고 보내고 받고 공짜로 세계 전화도 하고 막 이렇게 온갖 것을 다 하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를 못해요. 전화번호 적어놓고 주소 적어놓고 그 다음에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받는 거, 이거가 전부예요. 이건 돈을 나도 모르는 거 하지도 않는 돈을 우리는 요금을 공짜로 내는 일들이 많이 벌어져요. 모르니까 못 쓰는 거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어린아이는, 어린애들은 두 살, 세 살 먹은 놈은 과자 사 먹으려고 가게방에 가면 할아버지 아빠가 오만 원짜리를 줘도 그거 가지고 가게방에 가면 주인한테 오만 원짜리 내놓고 끔 한 통 들고 나옵니다. 끔 한 통 들고 나와. 오만 원의 가치를 못 쓰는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은혜를 우리는 얼마나 누리고 있습니까? 그 신령함과 그 사랑의 풍성함과 그 진리의 풍성함과 하늘의 그 은혜와 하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얼마나 누립니까? 세상 염려하다가 하나님 사랑이 있는지도, 세상의 일들을 걱정하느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누리는 이 평화나, 그래서 세상에 매여 있다가 보니까, 사람의 힘에 매여 있다 보니까 말 한마디 가지고 싸우고 두 마디 가지고 싸우고 세 마디 가지고 칼부림 부리고 욕하고 미워하고 다투고 그것 때문에 밤잠을 못 자고 혈압이 오르고 전부 정과 욕심에서 나오는 거죠. 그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오래 참아주고 나를 향하여 얼마나 긍휼한 사랑을 나눠주시는 그 사랑이 내 속에서 나의 영혼조차도 주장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안식이라는 게 뭔지도 이해를 못합니다. 안식은 평안입니다. 안식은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는 것이고 그 사랑에 온전히 주장받는 것입니다. 이 사랑 안에, 이 평화 속에 주장받으면 염려도 걱정도 근심이 없습니다. 어린아이 품에 안긴 아기는 비 올 걱정 안 합니다. 품에 안긴 어린아이는, 엄마의 품에 안긴 어린아이는 추울 걱정, 먹을 걱정 안 합니다. 엄마 품에 있으면 그걸로 족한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 이 평안과 사랑과 그리고 은혜의 믿음과 말씀의 지혜의 주장하심이 우리 속에서 우리의 영혼을 평화를 이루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안식 가운데 들어가지 않는 사람은 불순종 가운데 빠지고 맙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 안식 안에 들어간 사람들은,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순종이 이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순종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그리스도로 안에서 이해가 되는 순종 말입니다. 무슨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들의 삶은 말씀하고 하나가 되어버리는 것을 순종이라고 말합니다. 가라 하면 예, 서라고 하면 예, 이렇게 행하라 하면 예, 뭐 이렇게 나가라고 하면 예, 일곱 바퀴 돌으라면 일곱 바퀴, 쉬라고 하면 쉬고 라고 하는 이 절대적 믿음으로 순종하는 이 삶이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일날입니다. 예배 드려야 합니다. 근데 나는 어떤 이유를 통해서든지 어떤 마음이 되든지 우리는 예배의 즐거움과 감사와 기쁨과 예물로 하나님께 나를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 드려야 합니다.
감사와 기도와 찬송과 말씀을 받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내가 예배드림으로 내 영혼의 안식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의 일에 바쁩니다. 이유를 만들어냅니다. 변명거리를 만들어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서 저런 일이 생겨서 오늘 여러분들 불순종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의 그 은혜 속에 우리의 마음과 삶의 거처가 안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 자체가 안식이 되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우리의 원함은 하나님 안에, 우리의 생활도 주님의 말씀 안에 성령으로 주장받기를 소망한다면 오늘 주님이 쉬심과 같이 엿새 동안 일하고 이레째 날 안식하신 것 같이 이제는 내일은 쉬고 예수 안에서 화평을 누리고 살아가는 이 은혜의 힘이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와 생각과 뜻까지 찔러 쪼개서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우리의 연약함은 다 제거되고 드러나서 주님의 보혈과 은혜로 말씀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게 하시는 주님의 이 거룩하심이 우리의 영혼 속에 찾아오고 우리 생활 속에서 찾아와서 주님 앞에 예배와 찬양과 기도가 내 영혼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도 벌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레위 제사장이 여자 종 하나를 데리고 여행을 떠나다가 어느 한 동네에, 요셉이라고 하는 동네에 이르렀어요. 그 한 집에 이르러서 하룻밤 자기를 청하였어요. 그러니까 그 주인이 밤에 온 그 나그네를 그 레위 제사장하고 한 여인을 받아들여서 그 집에서 재웠어요. 재웠는데 밤에 그, 지, 그 지파의 젊은이들이 몰려와가지고 그 여인을 끌고 나갔어요. 그 여인은 힘에 의해서 끌려나갔는데 밤새도록 끌려나가서 새벽이 될 때까지 그 여인은 돌아오질 않았어요. 주인은 걱정이 되고 근심이 돼서 잠을 못 자고 있다가 새벽에 문을 열고 어찌 안 오나 싶어서 새벽에 그 종 하나가 돌아오지 않는 이 레위 제사장 하나가 문 열고 나가보니까 그 여인은 문지방에 손을 대고 죽었어요. 숨을 거둬 있어요. 밤새도록 그 지파의 젊은 이들한테 능욕을 당하고 더럽힘을 당한 이 여인이 숨을 거두면서 거기서 죽은 것이 아니라 그 몸이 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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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그 문지방에 손을 대고 죽었어요. 제사장은 그것을 보았어요. 너무나 분노했어요.
그리고 그 여인의 죽음에 대하여 문지방에 손을 대고 자기 자신이 주인에게 죽어도 주인에게 더럽혀져도 주인에게 그 문지방에 손을 대고 죽은 이 여인의 마음을 원수를 갚으리라 하고 그 여인의 시체를 열두 동아리를 잘랐어요. 그 열두 조각을 잘라서 열두 지파한테 보내면서 이 여인이 이렇게 슬프게 이렇게 더럽힘을 당하다가 이렇게 죽었다. 이스라엘의 자손들 가운데 이런 악행이 벌어졌다. 모여라 소리 지를 때에 다 모여들었어요. 그리고 그 지파의 청년들을 다 죽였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세상에 온전치 못하고 더럽히고 허물이 있고 연약할지라도 주님의 문지방에 손을 얹고 주인의 문지방에 손을 대고 자기를 맡기며 숨을 거둔 이 계집종의 원한을 그 주인이 하나님이 풀어주셨듯이 오늘 우리의 삶은 주님의 예수 안의 삶이 우리의 삶이 온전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생활이 다 이루어지지 못할지라도 주님의 품에 주님에게 손 붙잡은 주님이 나를 붙잡으신 그 손을 잡기 위하여 오늘 이 여인이 문지방에 손댄 것처럼 오늘 우리는 주님에게 엎드려 사는 자의 참된 충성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주님과 함께 삽니다. 믿음의 사람은 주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주님을 떠날 수 없다면 그 말씀이 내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과 생각까지 다 쪼개서 허물과 더러움에 전쟁에 싸움에 정과 욕심을 제하게 하시고 오직 믿음과 순종으로 평안과 의로 우리의 영혼이 안식을 얻는 예수 안에서 사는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잖아요. 예수님은 안식이십니다. 평화시고 사랑이시고 믿음이고 의이십니다. 거룩하신 분입니다. 이분 안에 오늘 우리가 살아감을 온전히 이루시기를 원하고 누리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안에서 사는 이 화평과 사랑의 기쁨이 하나님에게 드려지고 자기 자신의 신앙의 노래가 되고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자리에 순종의 은혜를 통해서 안식이 완성되기를 원합니다. 은혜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일깨워 주님의 사랑과 화평과 의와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순종이 우리의 심령에 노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께 예배하는 영광과 주님을 감사하는 찬양과 예물이 오직 하나님 앞에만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은혜 안에 나아갈 수 있도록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